아니 연습해왔나? 연습했나 봐.
근데 저는 브리즈 떼창 들으러 여기 왔어요.
아, 아, 자리 바꿀까 그러면?
브리즈가 잘해. 아, 진짜 바꿔도 돼.
자리 바꿀래요.
아 진짜 작년부터 느꼈는데 진짜 브리즈는 노래 잘하는 것 같아요. 진짜.
그러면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해볼까요?
다 같이 좋습니다.
오케이. 하나.
셋, 넷.
오, 아, 좋은데?
좀 걱정이 되네.
왜요?
브리즈가 저희보다 모든 하루의 끝 잘 부른 것 같은데.
아니 근데 그래서 살짝 부담이었어 나. <laughs> 아니 브리즈 너무 잘 불러. 어떻게 된 거야?